신흥기입니다. 경기 전에 양팀 선수들 훈련하는 모습을 지켜봤는데요. 컨디션들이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. 오늘 경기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이 번 타자 로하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투수 좋은 볼이네요. 스트라이크.
그냥
제이 구 볼. 삼 구째 좋은 공입니다. 스트라이크.
투수 공이 좋네요.
사 구째 삼진 아웃.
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맞.
삼 번 타자
경기 전에 양팀 선수들 훈련하는 모습을 지켜봤는데요. 컨디션들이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.
투수 초구 던집니다. 원볼. 투수 공을 뿌리 내야 플라이.
쉽게 처리하죠.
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. 일 구 갑니다. 좋은 공 스트라이크. 로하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투수 좋은 볼이네요. 스트라이크.
그냥.
제이 구.